짝퉁도 원래 이렇게 뜨나?
어? 이거 에어팟이야?
원래 짝퉁도 이렇게 뜨나 봐요.
간니닌니 다이어리.
엄마 여기 봐요.
뭔데 뭔데 뭔데?
에어팟.
우와!
짝퉁.
짝퉁! <laughs> 한번 해볼까? 여기 아까 우리 닌니가 눈알절리도 하고 이것도 있고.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스마트워치도 있어요.
뽑기 기계에 에어팟이라니요. 럴스럴스 이럴스. 간니가 그토록 소원하는 에어팟 한번 뽑아봅시다. 미니미니한 집게 봐라. 힘은 장사일 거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 이 녀석 집게 봐. 능청은 약한 척하지 말고 힘 좀 써. 와와왕. 어우야. 아휴, 에어팟이 뭔가 좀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보이긴 하는데 과연 진짜 에어팟일까요? 아니면 가품일까요? 워낙 비슷하게 보여서 진짜 같기도 하고.
집게보다 얘가 더 큰데?
그래? 알았어.
너무 커갖고 안 뽑히잖아, 나 거.
에어팟 뽑기 한번 해보시고 구경이나 하자. 에어팟 뽑기 해보게. 뽑기는 싫어하지.
아, 저 뒤에 거는 안 돼. 그게 붙어 있어가.
이거 네 개밖에 없는 거 보면 어떤 사람이 좀 뽑아간 것 같은데.
오, 웬일입니까? 엄마야! 헐, 대박!
됐어, 됐어.
어, 뽑을 수 있어. 대박.
뭐야, 뭐야.
근데 짝퉁이야.
와우, 가은이가 하나 해내네요. 너무너무 갖고 싶었던 에어팟. 너무 좋아합니다. 한번 열어봅시다.
우와! 귀에 꽂아봐봐.
나 거 짝퉁이잖아.
짝퉁이야?
엄마 눈엔 뭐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분이 잘 안 가요. 그래도 귀에 이렇게 딱 꽂으니 그럴싸한데요. 보기에 진짜 같기도 해요. 어우, 이걸로 그냥 퉁 치자. 응? 응?
스마트워치.
스마트워치.
와, 뽑기에 별게 별게 다 있어요. 이번엔 스마트워치. 이 스마트워치는 이 니블마마가 소원하는 건데 엄마 선물 하나만 뽑아주세요.
쉽지 않아, 쉽지 않아. 그냥 가면 우리 가은이, 간니가 아닙니다. 검은색의 블랙 스마트워치야 내 품으로 오라가 아니고 내 동댕이. 에휴, 이건 좀 어렵네요. 하얀색 스마트워치! 위치가 좀 어설펐어요. 아쉽, 아쉽. 자, 조준 잘하시고 내려갑니다. 화이팅! 엄마가 옆에서 계속 뽑아달라고 주문을 하니까 간니도 계속 도전을 합니다. 앞에 걸 했다가 뒤에 걸 해도 안 돼요, 안 돼. 빨간색은 좀 그런데 뭐 뽑아내기만 하면 뭐 너무 좋겠죠 뭐. 그치? 응? 이번엔 꽤나 신중하게 잡아보지만 어림도 없어요. 뽑기의 귀재시여 파이팅! 이기는 편 우리 편! 오, 두 개! 아유, 어렵다.
에어팟보다 뽑기 어려워. 어려워요.
밧줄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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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프로 꽁꽁, 테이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
여러분, 제가 에어팟을 뽑았어요. 근데 짝퉁 같긴 한데 제가 에어팟을 아직 안 샀잖아요. 그래서 이게 진짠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 얘부터 떼고. 정품은 원래 이렇게, 이렇게 돼 있잖아, 박스로. 근데 이렇게 테이프를 꽁꽁 돼 있어요. 어차피 박스를 열어가지고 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진짜 맞나 근데 이게? 진짜 불 반짝반짝 들어오는 게 원래 이런 건가?
이렇게 생겼어요. 두둥. 한쪽만 불이 들어와요. 한쪽만. 나머지 한쪽은 어디 간 게냐?
불도 들어와요.
우와, 뭐 누른 것도 없는데 불이 들어와?
어디야? 근데 얘는 막 원래 보통 에어팟에 어라고 L 적혀있잖아요.
응, 응.
안 적혀있어요.
<laughs> 그래요? 자, 한번 해봐요.
왜, 왜?
갑자기 영어로 무슨 connecting인가?
아. 오. 무슨 소리가 들려요?
여러분, 제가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이게 연결이 될까요? 뭐야? 이거 친구랑 맞췄는데 어제 뭐 돼야 돼요? 짝퉁도 원래 이렇게 뜨나?
어? 이거 에어팟이야?
원래 짝퉁도 이렇게 뜨나 봐요.
우와, 이거 진짜 에어팟일 수도 있겠다.
아닐걸.
근데 어떻게 에어팟으로 또?
지금 아까 에어팟이라고 떠, 떠가지고 에어팟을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그리고 어떻게 쓰는지 본 적이 없어서 지금 찾아보고 있어요. 이게 진짜 에어팟인지. 근데 제 생각 아닌 것 같아요. 에어팟 가지신 분들, 요거 진짜 에어팟인지 좀만 알려주세요. 아닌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진짜면 대박이잖아요. 얼, 몇천 원밖에 안 했는데 이거 뽑는데. 연결은 됐어요.
낀 느낌이 어때?
여기밖에 안 들려.
<laughs> 한쪽만요?
아, 다, 다, 다 들리네?
어, 그래요?
아, 기분 탓이었어.
어. 어떻게 잘 들리나요? 그 왜 무슨 에어팟 프로는 무슨 기능이 있다면서요? 왜 그 밖에 소리 안 들리는 거. 근데 엄마 소리가 다 들리나 보네.
들려.
<laughs>
에, 이건 에어팟 프로잖아.
아, 그쵸. 이건 프로가 아닌가? 음.
찾아보고 있어. 제가 음악을 들어볼게요. 틀긴 했는데 여기도 조금 들리는데 이, 이, 요, 여기가 너무 크게 들려요. 여기 거의 안 들려요. 잘 안 들려.
<laughs>
안 들려 잘.
소리, 음향을 키워봐요, 그러면.
키워도 여, 여기만 들리는 것 같아.
아, 그래요? 그럼 여기 안 켜진 거 아니에요?
아무리 음악을 키워도 들려?
네, 밖으로 들, 밖으로 다 새어나오는데요?
그치? 얘를 엄청 키우면 들리거든요? 엄청 잘 들리는.
여기서도 들려요, 지금.
어.
스피커인데? 이거 뭐 스피커구만.
그니까.
에이, 이거, 이거 <laughs> 아닌 것 같아요.
아, 조용히 하자.
야, 이거는 엄마가 저기 집에서 청소할 때 이거 스피커로 써야 되겠다. <laughs>
저작권 걸리잖아.
어머, 진짜 이거 스피커구만. 스피커야.
원래 진짜 정품은 여기 이렇게 동그란 구멍 있어요. 막 초록불 빨간불 막 들어보, 들어오거든요. 근데 나 없으니까 가품이에요. 그래도 잠시 동안 진짜인 줄 아는 그런 행복함이 있었으니까 그걸로 됐어요. 이건 그냥 진짜 스피커로 쓸 거예요. 여러분, 잠깐의 행복이었지만 그래도 행복했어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